아, 안녕하세요. 음, 지금 시간이 아, 아홉 시 오십오 분이네요. 아홉 시 오십오 분. 예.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지금 인천공항에 나와 있고요. 아, 방송, 라이브 방송을 켰어요. 어, 반갑습니다. 지금 아홉 시 오십육 분 인데 아직 그 탑승 시간이 한 사십 분 정도, 삼십 분 정도 남았어요. 예. 어, 어, 제가 <laughs> 저희 라이브 방송에서 스물네 분이 들어온 거는, 예, 좀 보기 드문 일인데, 지금 시간이, 예, 이제 일들 다 끝나시고 저녁 식사들 하시고, 어, 집에서 이제 쉬실 시간이라 그러신 것 같아요. 와, 오십육 명 믿기지 않는데요. 예. 제목이 보이시나요? 어, 제목이 보이시나요? 어, 저는 지금 사우디에 나가기 위해서, 어, 인천국제공항에 와 있습니다. 음, 반갑습니다. 사우디는 제가, 어, 정말 오랜만에 나가는 케이스가 아니라, 예, 사우디는 처음입니다. 그것도 사우디의, 사우디아라비아죠. 사우디아라비아의 리야드. 예. 리야드가 이제 그 서울처럼, 예, 예, 수도입니다. 캐피탈, 아, 도시고요. 예.
사우디 국왕이 이제 그 유명하죠. 예. 에, 사우디 국왕이 유명하죠. 아람코라는 그룹이 사우디 국왕께 아, 아는 거 맞죠 아마. 그 아람코라는 회사, 국영 기업을 운영하고 있는 그 사우디 국왕 있는 나라, 예, 로 출국을 합니다. 아, 제가 출국하는 이유는 아, 조금 이따 말씀을 드리고요. 중동 국가로는 제가 두 번째 에, 지금 방문을 하는 상황입니다. 예. 중동 국가. 어, 여기 어디지? 십, 아, 저기구나. 중동 국가로는 두 번째죠. 아, 왜냐하면 한, 한 오 년 됐나요? 오 년 전에 제가 아, 아랍에미리트, 아, 아랍에미리트라는, 예, 발음이 잘, 잘 안 되네. 아랍에미리트 국가로 이제 방문을 했었는데, 그때 왜 방문을 했는지 아마 그때 당시에 이제 잠깐 그 포스팅으로 이제 컨텐츠를 한번 풀어냈었고, 어, 컨텐츠가 별로 없어요. 왜냐하면 그때 당시는 어, 그 업무 자체가 사실 보안이었었습니다. 예. 어, 아마 여러분들 그 인터넷에서 서칭을 해보시면, 예, 어, 아모레드 카라는, 아, 아모레드 카라는 업체가 나옵니다. 여기가 뭐 하는 회사냐 하면은, 어, 방탄차를 만드는, 개조하는 회사예요. 예, 개조하는 회사이고, 소위 말해서 이거죠. 아, 지브이팔십을 그 회사에서 어, 매입을 해서 차 전체를 다 뜯어요. 그리고 어, 차체 에, 하고 유리, 그 다음에 어, 차체 그 하부 쪽에 방탄 처리를 합니다. 예. 네, 그 중에서도 이제 차체 말고, 예, 그 중에서도 이제 그 유리 부분이 방탄 유리로 되어 있어요. 예. 여러분들 실제로 방탄 유리 못 보셨죠? 방탄 유리. 예. 방탄 유리를 보시면은, 어, 두께가 뭐 지금 자동차 유리는 그 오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 오 밀리미터 하죠. 옆유리가 한 사 밀리미터, 오 밀리미터 정도 하고, 이 방탄 유리는요, 어, 사십 밀리미터에서 사십오 밀리미터 이 정도까지 두껍습니다. 그러니까 사 센티미터입니다. 사 센티미터. 이 정도로 두꺼워요. 정말로. 예. 그 무게가 굉장히 무겁습니다. 그 유리 한 장만 해도. 어, 그런 차를, 어, 만드는 곳이 어디냐? 아모레드 카라는 회사예요. 지금은 이제 밝힐 수가 있죠. 근데 이 방탄유리를 상시에, 어, 계속 차를 세워놓고 만드는 회사가 어떤 회사냐 하면, 그때 당시 이제 보안 관계로 이, 이거를 이제 얘기를 하면 안 됐었어요. 예, 근데 사실은, 어, 이게 이제 유엔에 납품되는 차, 아, 그러니까 이제 중동 전쟁이 뭐 지금도 계속 일어나고 있지만 유엔에서, 어, 자동차를, 어, 유엔 군을 파견하는데 그 방탄차를 같이, 에, 군수 지원을 하게 되는데, 그 군수 지원을 하는 회사 중에 한 회사가 또 아모레드 카라는 회사였었어요. 예. 어느 날 갑자기, 예, 아모레드 카 사장이 저한테, 저는 예, 누군지 몰랐죠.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아모레드 카 아, 사장인데, 제가 인스타그램에 그, 어, 휴대폰 번호를 올리거든요. 한 직통 전화번호를 올리는데, 어, 아모레드 카 공장 대표이사가 <laughs> 저한테 전화가 온 거예요. 어, 당신이 와서 당신이 갖고 있는 필름 중에 로데라는 제품을 우리 방탄유리, 방탄차에 실험해 보고 싶다 라는 얘기를 던졌어요. 그래서 음, 아, 그러냐, 어, 그게 무슨 테스트냐 했더니, 이게 방탄유리를 시공해서 어, 예, 설치하는 그런, 어, 시공이 아니라 투명으로 방탄 유리가 나왔는데 여기다 색을 입혀야 되는 이제 옵션이, 어, 채택이 돼서 여기다 색을 입혀야 된다, 아, 라는 얘기를 해서, 근데 뭐 아랍에미리트도 뭐 세계 유수의 회사들이 다 들어가 있어요. 그런데 해필 왜, 어, 그 멀리 있는 그 대한민국까지, 대한민국의 최윤석한테 전화를 했냐, 아, 물어보니까, 어, 네가 갖고 있는 필름이, 어, 제일 안전할 것 같고, 그 다음에 그 플라스틱, 그 폴리카보네이트라는 그 소재에는 유리가 아니에요. 유리 소재가 아니라 플라스틱 소재인데 압축 플라스틱이죠. 예, 방탄, 어, 기능을 갖고 있는 압축 소재인데, 이거를, 어, 설치하면은 폴리카보네이트는 유리가 아니라서 버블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근데 그 버블, 버블이 일어나지 않, 않는지, 일어나는지 그 테스트를, 어, 설치를 하고 사막 위에, 모래 위에다 올려다 놓고, 어, 테스트를 해서, 어, 사막 그 모래 위에다 올려놓으면은, 어, 지열이 한 섭씨 칠십 도, 팔십 도가 나옵니다. 칠십 도, 팔십 도가 나옵니다. 그래서